또 일찍부터 이렇게 지금까지 저희랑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또 오늘 되게 또 기분 좋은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냥 팬, 팬분들도 그렇고 너무 이제 열심히 같이 우리랑 데칼코마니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좋은 소식이 또 이렇게 와서 이제 팬분들도 방글방글하고 우리도 방글방글하고 잉? 어잉? <laughs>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이렇게 또 먼 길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지쳤죠? 알아요. <laughs>
네. 하, 이제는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 아, 오늘 어, 맨날 이제 팬사인회 할 때마다 이제 새로 처음 온 무무분들이 많이 와주시는데 이제 자주 앞으로 계속 자주 봤으면 좋겠고, 아휴, 아휴, 자주 봐, 봐, 아, 네, <laughs> 자주 봤으면 좋겠고, 네, 레몬 짜고 난리 났습니다. 네, 어, 일단 아무튼 나 어디까지 말했지? <laughs> 네. 아, 네, 자주 봤으면 좋겠고, 어, <laughs> 아니, 다들 너무 일찍부터 이제 스케줄을 저희, 저희랑 같이 소화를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들 너무 지친 것 같은데 오늘 집 가서 푹 쉬고 또 이제 같이 또 달려봐요. 응원 맨날 해주러 진짜 일찍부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I love you.
말해주세요, 별언니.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laughs> 나 이런 거 잘 못해. 자, 아 근데 이제 다음 주가 마지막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무무들도 궁금한 거 있으면 오늘 다 물어봐야 돼. 이렇게 지쳐 있으면 안 돼. 빨리 생각하세요, 지금. 하고 있죠? 네?
어, 그거 나올...
그거 나오나요? 어, 나오?
네, 곧 나온답니다. 네. 근데 어, 이번에 살짝 어, 예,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뻐. 어, 진짜 이뻐요.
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너무 이뻐요, 완전.
네. 근데 아마 아, 무무들도 왠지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진짜. 맞아요.
이게 다 이제 또봉 언니가 정말 열심히 진짜 엄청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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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죠. 언니가 모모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 이러면 팬들이 정말 좋아해 줄 거라고 딱 이렇게 모모들의 마음을 잘 캐치를 하더라고요. 왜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캐치를 되게 잘해요. 모모들의 마음을. <laughs> 네, 하여튼 시즌 그리팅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매진 임박이에요, 벌써부터. <laughs> 응, 언니 나 하나만 줘요. 오케이. 아, 이거 말고도 막 좋은 게 막 나오던데? 그죠? 말하면 안 되죠? 말하면 안 되죠? 좋은 거. 조금 살짝, 살짝 폭신폭신한 것도 하나 나오고. 유경 언니가, 아, 네. <laughs> 토콩이 언니가, <laughs> 토, <laughs> 토콩이 언니가 살짝 폭신폭신한 것도 기획을 했어요. 근데 살짝 저는 보자마자 샘플이라도 달라고 그랬어요. 어, 휘인이도 막 빨리 달라고 지금 재촉 중이에요. 하여튼 좀 무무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네. 토콩 언니 짱. <laughs> 궁금한 것도 있어요? 네. 아까 했는데, 자, 간추려서 살짝 말해볼까요? 언니가 대한민국을 안 외쳤어요.
대한민국을 안 하고 안무를 틀렸어요.
네. <laughs> 이상해요.
<laughs> 네, 자, 휘. <laughs> 아마 영상으로 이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요?
아니, 근데 핵심만 말하면은 이제 제가 안무를 잘하자 하고 틀리고 대한민국도 안 외치고. 아. <laughs> 아니, 뭐 이 분 몇십 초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럼 나 찾고 있을 테니까 다른 얘기 먼저 하고 있으세요. <laughs> 찾, 찾고 있을게요.
키 큰 언니. 네? 콘서트 할 거냐고요? 어, 아, <laughs> 아, 네. 아, 거기서요? 네, 곡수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캐롤 노래 불러달라고요? 아, 네, 아직 모르겠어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네.
지금 제가 지금 영상을 못 찾, 못 찾았습니다.
네, 또,
여기 인터넷이 안 터져서 켰는데 인터넷이 안 된다고 뜨네요.
또 기, 어떤 기자님, 또 기자님 모모?
오프라인 모드라고.
네. 에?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너 거짓말이면 일로 와봐, 너. 사랑한다. <laughs> 아, 그래?
그
아, 근데 음, 그게 음방 일 위 공약을 우리가 걸었었는데.
음방. 음방. 저희가 아직 뭐 다 아직 모르지만 그래도 그 음원 차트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뭐 멜론도 있고 엠넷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하나만 딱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 없으니까 모두 만약에 하게 된다면 욕심 좀 부려야죠. <laughs> 이제 된다면 저희가 또 다른 뭔가 그때 원래 저희가 음방만 그거 걸었었는데 진짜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뭐 바리스타가 발벗고 나서서 진짜 무무들이랑 함께 해야죠. 그렇게만 된다면. 근데 그렇게 안 돼도 뭐 무무들이랑 만나서 뭐 다른 걸로 같이 하고 싶어요. 괜히 그거를 걸어가지고 그걸 또 못해요 지금. <laughs> 그거 하면은 또 괜히 일 위 한 줄 알고 또 다른 분들이 그러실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걸 못해요. 근데 저희가 지금 또 춥고 이러니까 무무들이랑 뭔가 따뜻한 뭔가를 같이 또 하고 싶은데 좀 고민해 볼게요.
또 질문 있어요? 네.
아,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친구 기다리면서는 구석에 이제 숨어 있었어요. 구석에서 이렇게 막 셀카 막 올리고 그랬잖아요. 그러고 있다가 이제 친구가 와서 거기 라면집 갔는데 거기가 좀 이제 인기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꽉 차 있어서 한 오 분 정도를 기다렸는데 거기 이렇게 뭐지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가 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서 있는데 안에서 이제 어떤 여자분들끼리 막 계속 막 속닥속닥 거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살짝 등 쪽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태어나 보자 이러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그분들이 이제 계산하고 나오시면서 막 아, 마마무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이러면서 아니 저는 또 그렇게 물어보면은 네 맞아요 이렇게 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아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막 맞죠 이러면서 막 어떻게 막 사진 찍어주세요 막 계속 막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그랬었어요. 그때 그랬어요. <laughs>
자, 한 두 분만 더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어, 어.
안무 짤 때 일화가 있었나요?
일화 힘들었죠.
그렇다고 합니다.
아니 처음에 <laughs> 대표님이 아, 근데 살짝 노래 느낌상 어, 안무를 그렇게 늘 필요 없을 것 같아 이- 이렇게 했는데 점점 역대급으로 많아지는 거예요, 안무가. 그래서 네, 그랬어요. 너무 힘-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 다이어트가 필요 없었어요. 안무 연습하면서 진짜 살이 쭉쭉 빠지더라고요. 네, 네 그랬습니다. 아, 아까 그 친구. 네, 아 마지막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다음 질문 갈게요. 제가 엠씨의 권한으로
저희, 저희는 칼군무가 일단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냥 이거밖에 못해요, 저희는.
네.
피땀 눈물.
네, 자 마지막.
어.
네.
얘기하고, 예, 어.
어, 한번 생, 고, 아, 없냐고요? 고민을 한번 좀 해, 해볼야죠.
Wait a minute.
네.
이 얘기만 할게요. Wait a minute.
자, 그럼 우리 무무들을 위해서 포타 한번 가져볼까요? 포타. 포타. 네? 싫다고요? 아, <laughs> 자, 포타 레고.
그거 알아요? 놀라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고파서 배가 아, 나오는 거. 아니 그게 금방 먹을 거예요. 살짝 이런 느낌. 어, 우리 이 포즈 따라해볼래? 이 포즈 한번 따라해보자. 아, 나 의자가 딱 있으면 좋겠어. 아, 언니가 의자 아, 아, 내가 앉은 척을 할게요.
언니 앉은 척해.
예, 알겠습니다. 와, 나 이때 왜 이렇게 무섭니? 항상 그래. 아, 우리가 살짝 여기서 하자. 그러면 이거랑 같이 해야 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제 팬들은 알겠지. 이건 포샵이었고.
표정 똑같아야 돼. 왜 이렇게 시크하게 변했어?
네, 인터뷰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별이 씨. <laughs> 아니, 의자가 있길래. 네. 나는 십억이면 멤버를 버릴 거다. 하나, 둘, 셋. No. 네, 이 거짓말 잘 들었고요. 아우, 거짓말 잘 일어나세요. 백, 잠깐만 앉아봐. 잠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하나만, 진짜 하나만 할게. 생각났어. 아니, 그러니까 하나만 제발 해주세요. 나는, 나는 삼십억이 있으면, 아니야, 나는 오십억이 있으면 이 생활을 때려칠 거다. No. 고민했어. 삼 초 고민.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 나와, 나와. 안 해, 안 해, 끝, 끝, 끝.
자, 별이 언니 여기 앉아봐. 별이 언니 여기 앉아봐. 자, 우리가 언니에게 오억을 주면 저 모모에게 욕을 할 수 있다.
Yes. 나는 <laughs> 왜, 왜 육아를 드시겠습니까? No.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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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생 나는 아우 아이고 <laughs> 나는 오억이 있으면 평생 다이어트를 안 할 거다. Yes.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혜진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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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두 가지의 선택이 있어. 휘인이랑 놀 거다 일 번, 치킨을 먹을 거다 이 번. 하나, 둘, 셋.
치킨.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 바로 팀워크. 자, 휘인아 앉아. <laughs> 자, 일 번 꼬모, 이 번 혜진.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이게 팀워크지! 이게 팀워크지! 예! 오케이! 됐어. 나는 그만. 안 해. 어, 패스.
용감이 노중거리라
아, 그래? <laughs> 난 모든 걸 너네가 다 알고 있어.
수인아, 앉아봐.
없잖아. 왜 없는데? 자꾸 안 그래.
잡아, 얘들아. 잡아.
왜, 왜, 왜?
빨리 질문해봐.
자, 언니. <laughs> 알았어. 그렇지? 흐름이 끊겼대.
역시 진행은, 진행은 내가 레크레이션 자격증.
오케이. 어, 아, 싫어, 싫어. 자, 그럼 언니한테 직접 질문을 해봐요.
나 오케이. 멤버들을 사랑한다. 하나, 둘, 셋.
아니요.
Yes. Yes.
거짓말.
Yes.
거짓말.
나는 찡찡이냐 혜진이야. 하나, 둘, 셋. 찡. 찡찡아! I love you, 찡.
라이언! 내 집에 라이언! 라이언 내 거야.
찡찡아 영원하자.
마마무보다 사랑해, 라이언.
<laughs> 어디가? 자, 우리의 이 팀워크 정말 어느 순간보다 <laughs> 어머. 혜진아. 음흠. <laughs> 그냥 불러봤어. <laughs> 아, 어. 언니 왜 근데 그거를 들고 <laughs> 이렇게 안 보, 너무 잘 보여서 놀랬어요. 네. 오늘 즐거운 의자 하나로 이렇게 즐거운 코너를 탄생시켜봤어요.
네. <laughs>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아,
혜진아, 너 라이언 싫어하지?
우유 중.
야해. 야해. 네. 저희는 먹는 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갑자기 게임이 끝나니까 이게, 이게 흐지부지 끝나니까 이게 안 돼. 그래, 내가 잘 이어갔다고.
자,
일 급 자격증으로서, 자격증 있는 사람으로서.
자, 이제 우리 진짜 한번 단체로 포즈 한번 제대로 한번 취해볼까요? 아, 오케이. 네. <laughs> 살짝 포토타임이 필요해.
뭐. 왜 그렇게 가져볼까요?
<laughs> 아, 그래? 아, 그럼 포토타임이 필요 없겠다. 알겠어. 오케이. 아. <laughs> 자, 오억 줄게. 오억 줄게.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약간.
해상 오브라 대신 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되겠다. 어, 잠깐만, 이거 삭제. 왜? 이거 삭제. 너무 많이. 올려주세요. 바퀴벌레 같아. 바퀴벌레가 나올 줄이야. 이거다.
자, 애교 시작.
오케이.
오케이, 자, 섹시. 오케이. <laughs> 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우리 마마무 컨셉으로 일심동체. 하나, 둘, 셋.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너무 급작스러웠어.
난 이럴 줄 알았어.
이것도 M이야.
이럴 줄 알았어. 마마무.
아, 알긴 아는데 너무 급작스러웠잖아. 아, 사랑한다고?
자, 데칼코마니. 하나, 둘, 셋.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이상한 와, 이게 왜 나와?
아니, 근데 생각나는 게 이거였어. 이걸 하도 연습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어, 내가 생각나는 거. 오케이. 화사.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볼게. 화사? 생각났어. 아, 하나, 둘, 셋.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요. 혜진이가 초, 고등학교 때인가 그때 이제 사진 찍으니까 혜진이가 좀 이제 막 뭔가 인사하거나 이럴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진 찍을 때 이제 어, 뭐 하면 포즈 취할게 이러면 이제 학생이니까 다들 막 뭐 이런 이런 거 하잖아요. 다들. 근데 혜진이가 하나, 둘, 셋.
근데 솔직히 V가 여기 있진 않아요. 그냥 막 이렇게 하는데 휘인이가 이제 과장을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해요.
그 혜진이 표정 문제. 맞아, 표정, 표정. 이게 살짝 올라가야 돼. 한번 보여줘. 너가 휘인이를 따라하면 돼. 휘인이 따라해.
모르겠어. 자, 그 다음 문별. 문별.
어. 자, 하나, 둘, 셋.
아, 나, 나 잠깐만. 당신은 뭐라고요?
이거 언니 예전 프로필 사진.
아.
자,
자, 휘인이 뭐였죠?
아, 휘인 키지 키.
아, 키.
아, 아 이게
오케이. 자,
이거는 이건 뭐냐면 저희가 오픈하우스 할 때 야 별이한테 이제 야 키 어딨어 키 어딨어 이러면 이렇게
키. 언니, 언니는, 언니는 뭐였어?
너무
뱅뱅뱅.
<laughs> 보라 색깔. <laughs> 자, 언니는 뭐 하셨어요?
아, 난 맨날 너
아, 이거? 그건 언니 거야. 나는 이렇게 해야 돼.
그래 이거 한 거야 지금.
아우, 어우, 팬, 팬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laughs> 재밌다.
자, 자, 하나, 둘, 셋, 솔라.
아.
할 수 있어. 자, one, two, three. 아, 이거 할 걸.
아, 그러니까 언, 네, 언니가 버릇이 있는데 항상 좀 이런 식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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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laughs> 네, 영상 같은 거 보면 거기서 살짝 막 이래요.
맞아, 이거 많이 해요.
<laughs> 어, 그리고 이거, 이거.
영상 많이 나와.
아, 어, 어, 여기서도 그럴 텐데 아마 엘리베이터에서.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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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명해 주세요.
이게 그거잖아. 용서 언니가 지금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춤출 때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딱 추면 되는데 이 손이 이렇게 잡혀.
근데 이게 연습생 때부터 항상 맞아, 이런 식으로.
아니 이렇게 추면
어, 맞아. 아니, 맞아, 이랬었어. 아, 진짜. 아, 진짜 이런 적이 있다니까, 언니.
이렇게 막 하다가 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추다 보면 맨날 이렇게 이렇게 돼.
자, 마지막, 마지막으로 휘인이가 알려줘.
너무해.
자, 하나, 둘, 셋.
아, 난 약간 이런 느낌이다.
살짝 아구심 느낌.
너 얼굴 되게 아프겠다.
진짜.
왜 아파 우리가 때려.
<laughs> 네, 정말 재밌는 <laughs> 아시죠? 아, 아, <laughs> 네, 모른대요. 어, 네, 자 이제 자 우리 자, 어, 네.
그럼 지금까지
아, 언니 소감 말해. 언니가 대표로 빨리. 아까 우린 말했으니까.
네. 자, 너무 고맙고 <laughs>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오케이, 비지엠 깔아주세요.
그래
다음 주에 꼭 볼 거죠?
행복하자
오늘 빨리 집에, 늦, 지금 몇 시죠?
행복하자
늦었네. 열 시네. 열 시 다 돼가네.
아프지 말고
빨리 집에 들어가서 씻고 잡니다. 알겠습니까?
조심히 들어가요.
고마워요. 그럼 지금까지 아싸 마마마무 마마무였습니다.
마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지금 우리 사이
그리고 사랑해. 처음 날 울려.